무겐 프로리그 시즌2 1라운드 12조 1경기 MVC 스트리트 파이터 팀과 테일즈 오브 레젠디아 팀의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MVC 스트리트 파이터 팀 전 시즌 3라운드까지 이제 기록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레디스 팀에게 2대1로 역전을 당하면서 좀 아쉽게 탈락을 했었고요. 성적은 4승 3패가 되겠네요. 개인전 19승 18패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. 반면에 이제 테일즈 오브 레젠디아 팀은 이번 시즌 첫 출전이야. 전적 자체는 좀 전무하기 때문에 경기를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. 이 시작부터 이 미스티 선수 강력한 찌르기를 순식간에 지금 차이를 좁혀놨어요. 좁힌 게 아니죠. 벌려버렸죠. 이거는 이 레젠디아 팀 전혀 예상치 못한 어떤 경기를 보여주면서 먼저 앞서가고 있어요. 이거 이렇게 되면 전 시즌 3라운드를 기록했었던 이 MVC 스트리트 파이터 팀, 이건 자존심이 또 상할 수가 있거든요. 베가 선수 어쨌든 뭐 움직임은 상당히 좋아요. 다 좋은데, 이거 생각보다 지금 안 좋거든요, 이거. 체력 소모가 극심하단 말이에요. 야, 미스티 선수. 그거를 또 쳐내고서, 야, 이 순식간에 2kill을 기록을 했어요. 이쯤 되면은, 이 MVC 스트리트 파이터 팀 지금 2kill을 허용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불안한 그런 상황이거든요. 야, 미스티 선수 지금 움직임이라든가 경기력이 굉장히 좋아요. 이러한 상태에 간다면은 이거 충분히 all kill 패도 나올 수 있거든요. 지금 이 미스티 선수의 어떤 움직임을 봤을 때 굉장히 날카롭고 또 부드럽기 때문에 여관에서는 좀처럼 이 틈을 허용을 하지 않고 있어요. 거기다가 저 한 방의 공격이 굉장한 어떤 데미지를 주고 있기 때문에 이 막고 있는 이 비앙카 선수 입장에서도 체력 부담이 심할 수밖에 없거든요, 지금 같은 경우에. 이거는 3kill 충분히 나와요. 이거는 저 경기 어렵겠는데요. 정말 잘하네요, 이 미스티 선수. 지금 뭐 거의 3kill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이게 역올kill이라도 나오지 않으면은 어려운 상황을 충분히 맞이를 할 수밖에 없죠. 그만큼 뭐 잘하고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이거는 저 MVC 스트리트 파이터 때 이거 답이 없어요. 일단 뭐 춘리 선수가 어떻게든 이제 쫓아오려고는 하고 있는데 기세가 너무 많이 기울었어요. 이거 여관에서 저 역전승이 나오기 어렵겠는데요? 야, 그래도 그 상황에서 역전의 어떤 빌미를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. 야, 이거는 상당히 잘해주고 있죠, 춘리 선수.
지금 상황을 보더라도 춘리 선수는 지금 굉장히 잘한 거예요, 지금 경기로. 아니, 그 미스티 선수가 춘리 선수에게는 생각보다 좀 무난하게 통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. 뭐 일단 1대3으로 스코어 차이를 좀 좁히기는 했는데 이것만으로는 어려워요. 야, 이 세네 선수 지금 뭐 춘리 선수의 공격을 전부 잘 막아내고 있고, 야, 이런 상황이라면은 이 춘리 선수 이 공격이 생각보다 좀 안 통하고 있거든요. 거기다가 세네 선수가 의외로 지금 다 막아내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역으로 지금 반격을 들어가고 있죠. 아, 이거는 춘리 선수 지금 힘들겠는데요. 이거 체력이 없어요. 굉장한 경기를 보여주면서 테일즈 오브 레젠디아 팀 이 전 시즌 3라운드를 기록을 했었던 MVC 스트리트파이터 팀을 상대로 이 미스티 선수의 3kill과 세네 선수의 마무리kill 어우러지면서 4대1로 승리를 거두는 데 성공을 했네요.